오늘 스페셜 메시지는 시한부 종말론자 북가주 침례교회 김요한 목사라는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김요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해야 된 이유가 첫 번째로 기존 교회 목사들이 우리랑 똑같은 성경 침례교회 목사인 줄 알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혼동을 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 우리 교회를 그런 이상한 집단처럼 생각하고 우리 교회 사역에 지장이 있기 때문에 에, 오늘 제가 이걸 준비했어요. 두 번째는 가끔 문의가 들어오는데 에, 그 김요한이라는 사람이 우리랑 같은 성경대로 믿는 목사냐고 자기네들이 그 유튜브에서 듣고 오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해야만 사람들이 혼동하고 질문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 두 번째 이유고, 세 번째는 많은 그 비스크름하게 가르쳐가지고 비진리를 집어넣어가지고 믿음을 파괴시켜서 많은 사람들 지금 폐해를 보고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비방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올리는 것이에요. 첫 번, 이사 김요한이라는 사람은 성경 침례교회나 성경대로 믿는 교회에서 양육받은 사람이 아니라 지금 엘에이에 있는 나성교회 정동수 목사가 시무하던 서울의 삼성교회 교인 생활을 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미국에 와서 어디서 뭘 했는지 모르지만 성경대로 믿는 사람이 아니고, 제가 유튜브에 정동수 목사에 대해서 올린 이유가 여러분들 지금 가장 우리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하고 차, 이렇게 착각하는 그룹이 있어요. 한국에 구원파 그룹하고 워치만 그룹. 정동수 목사라는 사람은 웨슬리안 교단을 가지고 하면서 구원파와 워치만리의 영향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 설교를 들어보면 완전히 짬뽕신이에요. 짬뽕신앙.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것은 워치만리 구원파는 자기네들만 구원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아주 교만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집단이에요. 우리는 바른, 바른 진리를 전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아, 우리만 맞다고 이렇게 착각하지, 우리는 절대로 우리만이 구원이 있다는 말을 안 해요. 모두가 쉽게 구원받을 수 있다. 그것이 차이점이에요. 구원파랑 우리랑 차이점은, 구원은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구속사역해 주신 걸 믿기만 하면 누구나 구원받는 것이에요. 구원파에 들어와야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워치만리 그룹에 들어가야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정동수 목사가 그런 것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 설교 들어보면 다 똑같아요. 칼빈주의 누룩하고 신비주의 누룩이 들어가서 뭐 믿음이 들어와야 된다는 헛소리하고 말씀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 말씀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다. 말씀 이렇게 강조하면서, 그 말은 뭔지 알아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들어와야 하, 믿는 게 아니에요. 그게 칼빈주의 누룩이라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신비주의나 이렇게 어렵게 구원을 자기네만 받는다고 착각하고 교만해지는 거예요. 우리 그룹만 구원이 있다. 우리가 특별하게 믿음을 받은 사람들, 이런 아이디어를 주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교리라고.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이 의지로 죄인인 걸 회개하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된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랬다고. 에? 빌립보 간수하게. 믿음이 들어와야 네가 구원받는다 이러지 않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원파 워치만이 비스끄름하게 해서 많이들 속고 있어요. 그 차이점 칼빈주의들이 거기 들어간 거예요. 똑같이. 그 다음에 신비주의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무슨 체험이나 이런 걸 다시 한 번에 그 어린이처럼 믿는 걸 가리키는 게 아니라 뭔가 들어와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해요. 그 구원을 어렵게 만드니까 사람들이 성경침례교회에서 너무 구원을 쉽게 가리킨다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나성교회 여기 앉아있다고 몇백 명씩. 에? 그런 사람들 내가 만나고 그랬는데 우리 교회도 왔었다고. 그 사람들이 지금 그런 차이점을 모르기 때문에 이 순수한 우리가 말, 전하는 이 진리를 이 사람들은 자기네들하고 비슷한 걸로 착각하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그 다음에 그런 데서 어, 에, 믿음 생활을 한 사람이에요. 두 번째, 김요한이라는 사람은 휴고파 이장님이나 해롤 캠핑 같은 시한부 종말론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휴고파 이장님이 폐를 끼친 거 한국 사회에 굉장히 크죠? 해롤 캠핑도 마찬가지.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간두고 학교도 간두고 그냥 주님 오신다고 이러면서 하다가 낭패당했어요. 똑같아요. 지금도 거기 몇 명 되지도 않아요, 교회. 에? 열 몇 명 되는 교인들 거기에 묶여 있는 거야. 에? 묶여가지고 직장을 소홀하게 되고 학교를 소홀하게 되고 가정 소홀하게 되고, 에? 그냥 뭐 툭하면 이혼하라 그러고 이런 일을 반복, 말을 그런 식으로 해버리는 거예요. 유튜브에 여러분들을 보면 그런 식으로 한 게 올라가 있다고. 그래서 이 사람은 이천십삼 년 오월에 주님이 오신다고 그렇게 교인들을 속여 묶어놓고 안 오시니까 올해 지금 오월 이천십사 년 오월에 오신다고 이렇게 연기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묶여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뭐 뱅크의 어카운트가 뭐, 어, 거기에 그렇게 쌓아놓으면 뭐 하냐는 둥 뭐 <laughs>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사람을 묶어놓는 거죠. 그 이번에 또 안 오시면 제가 분명히 여기서 지금 공개적으로 얘기하는데 분명하게 캠핑처럼 또 연기시킬 거라고 붙잡아 놓으라고. 음, 자기가 올해, 요, 올해, 올해 안 하면 사역을 간둔다 그랬어요. 내가 공개적으로 일부러 얘기하는 거예요. 간두나 안 두나 보라고요. 이번 달에 안 오면 다음 달에 오케이? 분명히 캠핑처럼 또, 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연기시킬 거라고. 그래서 지금 거기에 있는 한 자매가, 어, 자기 말을 안 듣고 저거 한다고 이렇게 교회 나오는 것을 오히려 거절해놓고 교회 안 나오니까 그 남편하고 아이들에게 그 교회 안 나오고 이런 모든 거 자기한테 불복종하는 걸 보고 구원을 못 받은, 에, 사람이래. 그럼 남편하고 애들이 그 자매를 집에서 쫓아냈어요. 그 말을 믿고.
그 다음에 그 나한테 상담을 와서 내가 이런 이러한 점을 남편한테 얘기해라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남편한테 얘기한 다음에 비성경적인 것을 알고 남편이 이 자매를 받아들이니까 그 다음에 아이들이 나가버린 거예요. 그 목사가 시켜가지고 아이들이 나가가지고 지금은 거의 일 년 넘게 얼마나 되나? 어, 지금 에, 집에 지금 두 부부만 있고 아이들은 만나러 가도 만나주지도 않고 에, 지 엄마한테 아버지한테 굉장히 그 가정마저 완전히 파괴시키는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이 두 부부는 이, 이 부부는 지금 눈물로 매일매일 지낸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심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휴거파 걸린 거 알죠? 어, 헤롤 캠핑 시한부 종말자 며칠날 주님이 온다 해가지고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파괴시켜놓는 거예요. 그렇게 위험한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 올려놓는 거예요. 결국에는 남편도 돌아오고 아내하고 둘이 하나가 되니까 애들은 뺏겨버린 거예요. 애들은 지금 이 오월에 온다는 거, 그 다음에 또 연기하면 또 있을 거라고. 걔들이 불쌍해. 근데 모른다고. 진리를 모르니까. 그래서 세 번째, 왜 그러냐면 이 교리가 비슷하게 이렇게 성경대로 믿는 사람처럼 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구원론조차 잘못된 것이요. 아까 말한 것처럼 구원파랑 워치만니 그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꼭 구원이 자기한테만 와야지 받는다는 그런 에, 암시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 거리에 나가 설교하고 축구전도 해가지고 사람을 구령하는 것을 비방한단 말이에요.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목사들은 구령할 줄 모른다, 구원시킬 줄 모른다, 이런 식으로 비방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을 쉽게 만들었는데 그런 거짓 교리를 가리키는 사람들은 구원을 이용해가지고 사람을 교회로 묶어놓는 거예요. 구원, 구원은 그런 교회에 있어야지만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신천지 이만희도 마찬가지. 자기한테 와야만, 그 말씀을 들어야만 영생 얻는다. 이게. 뭐가 틀려요? 구원은 누구나 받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 나와도 구원받아요. 저 전화 상담으로 일본에 있는 사람들, 어디에 있는 사람들 구원시킨다고. 하나님께서 구원을 쉽게 만들었는데 이런 신비주의, 칼빈주의 누룩으로 인해가지고 사람들을 자기네만 특별한 은혜 받은 것처럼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비방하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랑 같지 않다는 것을 말해야 돼요, 제가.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 혼동된다고. 성경대로 믿는 지금 사역을 한국에 주셔가지고 한국 사람은 그동안 백 년 동안 복음을 모르고 지내다가 이제 바른 성경과 킹제임스 성경과 바른 교리가 나오는데 이런 사람들 때문에, 비스듬하게 하는 사람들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쭉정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런 전화 문의 들어오면 짜증스럽다. 짜증. 그걸 내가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거기 있는 사람들은 목사 말만 안 들으면 다시 구원받으래. 그래서 그 자매도 네 번인가 다섯 번 다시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도 시원찮아 자기 말 안 들으니까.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해버리면 얼마나 우스꽝스러워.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몇 번씩 또 구원, 재구원이야. 에? 그게 뭐예요? 그거 장난하는 거예요? 교회 가지고? 자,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지금 에, 자기가 맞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자기가 무슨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받아가지고 가리키는 것처럼 하는데 그 사람 설교는 다 그 정동수 목사 영향을 받아서 에, 워치만니 구원파 거기다가 우리 책들 가지고 조금 섞어가지고 혼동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계시 받아가지고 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거기 있는 교인들은 아, 우리 목사님이 최고, 어, 어? 성경을 제일 많이 한다 이런 식으로. 그 사람들이 성경을 모르니까 그냥 속고 따라가는 거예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불쌍하지. 불쌍하다. 그 다음에는 문제가 뭐냐면 자기도 지킬 수 없는 것들을 강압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종교 노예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이렇게 완전히 그, 어? 강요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노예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들하고 관계 다 끊어지고 모든 게 다 끊어져 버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더 피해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증인들이 에, 있는데 한국에서 그 세, 교회에서 생활했던 사람 여기 지금 나성 성, 에, 나성교회에 있어요. 그 다음에 엘에이 북가주에서 있었던 그런 에, 내가 입에 담지 못하는 그런 것들 별로 내가 말하고 싶지 않아서 그거는 안 하겠어요. 그러나 만약에 지속적으로 이 비, 비진리를 퍼뜨려서 우리 성경대로 믿는 사람 사역과 사람들의 폐해를 계속적으로 하면 내가 나중에 그것을 밝힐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듣는 사람들은 우리 성경침례교회 목사가 아니고 성경대로 믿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 설교를 듣고 혼동하지 말라고 제가 이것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어요.